그렇다면 동생이 내 방으로 오시게. 누이는 이도령을 자신의 방으로 오라는 것이었다. 그 여인을 만날 수 있다는 말에 정신을 차린 이도령은 자리를 박차고 벌떡 일어나 아침을 먹고는 누이의 방으로 갔다. 다소곳이 방 안에 앉은 누이가 이도령을 보고 말했다. 동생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그 여인을 만나볼 수 있을 것이네. 그렇게 말하며 다짜고짜 누이는 이도령에게 여인의 행동을 가르치는 것이었다. 얼굴에 분 바르고 화장하는 법에서부터 걸음걸이, 행동거지, 목소리조차 모조리 여인의 몸 동작과 신용을 전부 가르쳐주는 것이었다. 그렇게 두어 달여 동안 누이에게 여인의 행동을 전수받은 이도령의 행동은 그것이 결코 어느 양반집 교수의 행동이지 절대 남정네로 보이지 않을 만큼 숙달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이만하면 되었다 싶었던지 누이는 이도령에게 여자들이 쓰는 화장품, 바느질용품, 폐물 등을 챙겨 방물장사를 차려주었다. 그리고는 이도령의 길게 늘어뜨린 댕기를 풀어 쪽을 쪄서 비녀를 찔러주고는 얼굴에 여자처럼 화장을 그려주었다. 고운 저고리에 치마를 입은 이도령은 이제 영락없는 여인네였다. 동생, 아무 걱정 말고 해 넘어갈 무렵 그 집에를 들어가면 그 여인네를 만나볼 수 있을 것이네. 이도령은 누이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방문을 나섰다. 꿈에도 그리던 그 여인을 만나볼 수만 있다면야 무슨 일인들 못할까 싶었다. 여장을 하고 방물장사를 차린 이도령은 떨리는 가슴을 안고 마을 언저리 주변을 맴돌다가 해질 무렵 그 김대감집 대문을 대담하게 들어서는 것이었다. 대문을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가니 마침 마루에 할머니가 있었다. 이도령은 할머니를 붙잡고 간드러지는 여인의 목소리로 말했다. 할머니, 이거 하나 사주세요. 그래, 어서 와. 내 전부 다 사줄 테니 어서 들어와. 할머니가 대뜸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이도령은 뜻밖의 환대를 받으며 할머니와 함께 방에 들어가 앉았다. 어쩜 이렇게 이쁜 각시가 방물장사를 나섰다냐? 마침 심심하던 터인데 우리 같이 저녁 먹고 이야기책도 읽어주고 놀다가.
이도령은 여종이 들고 오는 저녁 밥상을 할머니와 같이 했다. 이윽고 저녁 밥상을 물리자 할머니는 이도령에게 이야기책을 읽어달라는 것이었다. 이도령이 막 이야기책을 읽으려는 터에 할머니가 여종에게 말했다. 이왕이면 내 며느리와 같이 듣고 싶으니 저기 초당에 가서 아씨를 모셔오너라. 이도령은 초당의 아씨란 말에 귀가 번쩍 열리는 것이었다. 과연 아씨가 그 꿈에도 그리던 여인이란 말인가? 잠시 후 방문을 열고 들어온 그 아씨는 이도령이 꿈결에도 사모해 마지 않은 바로 그 묘령의 어여쁜 아씨였다. 이도령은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구성지게 여인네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이야기책을 읽어나가는 것이었다. 그러자 어느 결 그 아씨가 이야기책에 흠씬 홀려들며 여장을 한 이도령에게 가까이 찰싹 엉기는 것이었다. 이도령은 그 여인의 향내를 코끝으로 음미하며 더욱 구성지게 이야기책을 읽어나갔다. 그렇게 밤이 이슥해지고서야 이야기책 읽기는 끝이 났다. 방물장사 다니느라 피곤했을 텐데 이야기책 읽느라 고단하겠구만. 여기 우리 며느리랑 같이 초당에 가서 자고 내일 또 아침 먹고 같이 놀자. 내가 방물은 다 살 테니 걱정 말고 오늘은 그만 자자. 할머니가 졸린 듯 길게 하품을 하며 말했다. 아, 꿈에도 그리던 그녀와 같이 한방에서 자라니 과연 우리 누님 말이 아주 딱 들어맞는구나. 이도령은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그녀를 따라 초당으로 들었다. 원앙 금침이 깔려있는 방 안에 단둘이 드러누워 잔다는 것은 꿈만 같은 일이었다. 그녀가 겉옷을 벗고 보드라운 이불 속으로 들자 이도령도 등잔불을 훅 불어 끄고 슬그머니 겉옷을 벗고 그녀 옆에 누웠다. 둘의 숨소리가 방 안에 가득 찼다. 이도령이 이불 속에서 슬쩍 손을 들어 그녀의 어깨를 매만졌다. 그녀의 보드라운 살결에 닿은 손끝이 마치 불에 데인 듯 뜨거웠다. 순간 이도령의 가운데 물건이 커다란 불기둥처럼 용솟음치는 것이었다. 음. 이도령은 가늘게 신음을 토하며 커다랗게 일어난 자신의 가운데 것을 주체하지 못하고 한동안 그녀의 잠든 숨소리를 듣고 있다가 그만 참지 못하고 그녀의 몸 위로 번쩍 오르는 것이었다.